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아, 여러분들의 댓글이 달리죠. 그러면 이름 써드리는 걸 하고 있는데, 자, 일단은 어, 좀 많이 밀려 있어요. <laughs> 많이 밀려 있어서 이 주 넘게 기다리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어, 빨리빨리 해드리면 좋은데 물리적 한계가 있습니다. 이게 영상 제작하고 또 편집하고 그 다음에 업로드하고 이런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해요. 조금 참고 기다리시면은 음, 영상 반드시 올라갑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우리 멤버십에 대해서 하나 말씀 좀 드릴까 합니다. 저희 이제 여러분들의 관심과 참여, 높은 참여도로 인해서 굉장히 빠르게 지금 글씨 채널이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아, 여기에 이제 그 일정 기준이 되면은 물론 광고를 붙일 수 있는 어, 그런 조건도 되지만은 또 멤버십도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딱 얘기해서 어, 좀 현실적으로 아, 그 유튜버가 후원을 받을 수 있는 공식적인 그 공간이 마련됐다. 그래서 그 유튜버 후원 차원에서 멤버십을 좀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저도 여러분들의 이름을 또 이렇게 또 하는 법을 알려드리고 하니까 꼭, 꼭 그래서 뿐만이 아니라 물론 영상 시청도 많이 해주시면은 어차피 또 도움이 되겠지만은 좀 현실적으로 어떻게 보면 조금 야 너무 좀 노골적이지 않냐라고도 <laughs> 느끼실 수 있겠지만은 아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호가 있어요. 만월, 예, 가득 찬 달이란 뜻이죠. 박정필님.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합니다. 우선 해서로 쓰고 해서 이제 쓰는 방법을 일러드리고 그 다음에 행서까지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우선 쓰는 걸 잘 보세요. 자, 사전적으로 뭐 이렇게 모양이 돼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모양은 이 글씨 형태 자체는 조금씩 변형될 수 있어요. 근데 꼭 시비를 거는 분들이, 그분들이 와요. 와서 뭐 맞았네 틀렸네 이런 말씀 하지 마세요. 다 조사하고 하는 거고 다 근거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는 지식, 일천한 지식을 가지고 뭐 누굴 가르치려고 그래. 그럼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제 음, 갑자기 좀 욱했네요. <laughs> 이게 댓글을, 그리고 왜 댓글 달면서 그 반말들을 하는지 모르겠어. 어? 네 친구들이 아니잖아요, 내가. 예? 이렇게 좀 그 버르장머리 좀 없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삼수변은 삼분의 일만 쓰고, 어, 그 다음에 이쪽, 그러니까 변과 방을 나눌 때 삼분의 일을 쓰시면 돼요. 똑같이 이렇게 제가 방식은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가운데 정해놓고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나누세요. 그러면은 이쪽 부분에 삼수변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러고 나서 모양을 이거 조금 바꿔 드릴게요. 이 모양 보면은 또 뭐 또 그런 소리 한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답답해 죽겠어요. 왜 그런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두 칸 쓰면 되니까 이쪽을 넓게 쓰시면 돼요. 요건 모양을 좀 바꿀게요. 쓰시기 좋게. 자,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면은 좀 길게 걷는 게 좋겠죠. 이쪽 칸까지 차지해야 되니까 이렇게 쓰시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는 똑같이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가운데 내려가는 거 똑같죠. 근데 여기는 이렇게 그 사람 같이 X자로 돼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점만 두 개 이렇게 찍으셔도 돼요. 내려서 이런 형태도 있다. 우리가 이제 특히 더군다나 이제 글씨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쓰면 많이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정자로 지금 우리가 사전적인 형태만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죠. 그리고 다 통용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쓰셔도 된다. 자, 이것도 이쪽 기준으로 해서 써볼게요. 자, 삼수변이 나오면 이렇게 내려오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연결되게 쓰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내리고 타고 들어가죠. 항상 해서 기준이 정확하게 머릿속에 있어야지 행서를 잘 쓴다. 이것도 점으로 되어 있으니까 점으로만 이렇게 찍을게요. 네, 이렇게 쓰세요. 그 다음에 이제 달을 짜 보겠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중심. 자, 여기서 자, 특징을 잡아내야 돼요. 위에는 좁고 아래가 넓죠. 그러면은 이 삐침을 내려올 때 수직으로 내려오다가 거의 삼, 반 이상 지났을 때 여기서부터 방향을 바꾸세요. 그리고 가로획을 짧게 갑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 각도가 이렇게 올라가죠. 그러면 이 각도 같은 각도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어, 글씨 형태에 따라서 달라지지만은 이 공간을 하나, 둘, 세 개를 비슷하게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중간 위쪽에서만 써서 아래를 시원하게 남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좀 더 위에다 이렇게 해볼게요. 위쪽에다가. 그럼 아래가 이것보다 더 남았죠. 이렇게 형태를 바꿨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것도 자, 어떻게 이어지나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죠. 자, 올라가서 점 찍고 힘 빼서 살짝 빼서 점 찍고 이렇게 그러니까 점으로 처리하시는 거죠. 이것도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요. 근데 그래서 가장 그래도 따라가시기 좋은 형태로 어, 설명드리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박시 너무 많이 했죠. 이건 일 대일로 잡으라 그랬어요. 그리고 필순도, 필순도 경우에 따라서는 쓰는 거에서는 바꿔 쓸 수 있다. 근데 그냥 자신감 있게 와가지고 틀렸어요. 그래, 틀렸어요. 틀렸어요 없죠. 틀린 게 어딨어. 그래서 누누이 그렇게 설명을 드려도 핵심은 빼먹고 안 듣는다. <laughs> 아주 미치겠습니다, 진짜. 또 그런 사람들 있죠. 한자를 굉장히 아주 터부시하고 이렇게 막 혼자만 안 하면 되지 댓글을 왜 달아와서. <laughs> 이 한자를 그 중국이랑 더, 더군다나 이게 그 동북아에 살면서 서로 교류를 하고 이런 분들은 반드시 필요해요. 예? 뭐 일본어 배우고 중국어 배워야 되는데 한자 모르고 배웁니까? 꼭 그렇게 알지도 못하는 소리 하고 <laughs> 자기는 안 하면 돼. 이렇게. 자, 이것도 가운데 이렇게 가보세요. 오늘은 아 이거 뭐 영상 찍다가 <laughs> 자꾸 딴소리 많이 하네. 이해하시고요. 자, 나무 목은 항상 이렇게 긴 데다가 이렇게 잘라, 잘라낸 거라 그랬죠. 여기 파임을, 에? 이렇게 잘라내서 점으로 바뀐 거라고 그랬어요. 좀 이렇게 길게 나가세요. 이렇게 길게. 여기가 이렇게 길어야 돼요. 이게 길어야 돼요. 이거는 점이 좀 나가도 괜찮아요. 여기서는 나가도 괜찮아요. 나란히 맞춰 그러는데 왜 그러냐면 여기 이렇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게 전복자 하나만 있는데. 그러니까 좀 떨름하니까 좀 더 나가서 쓰셔도 괜찮다. 자, 이렇게 해서 중간쯤에서 살짝 밑으로 이렇게 내리세요. 크게. 그래야지 폭이 비슷하게 나와요. 자, 여기서 이렇게 연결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연결돼서 타고 들어와서 이렇게 쓰세요. 그 다음에 정자. 진짜 바를 정자 바르게 쓰기 어려우시죠? 자, 이거는 이거는 모양을 바꿔서 설명드릴게요. 입체자로 쓰는 게 있어요. 음, 보통 뭐 속자, 약자 뭐 이렇게 얘기하죠. 고자 뭐 이렇게 되는데, 이거 쓰는 거 보셨으니까 이대로 쓰셔도 되고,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 점 하나 찍고 이 점을 이렇게 나란히 보면서 이쪽에다 이렇게 찍으세요. 이것도 바를 정자입니다. 이걸 기준으로 쓰면은 타고 들어와서 점이 이렇게 찍어지고 넘어와서 이렇게 찍어지고 이렇게 연결성이 훨씬 살죠. 네. 그 다음에 이제 필자. 이게 필자가 이제 이건 필수는 좀 중요해요. 자, 보겠습니다. 점을 이렇게 갈고리 달아도 되고 탁 삐쳐도 되고 그냥 정직하게 찍어도 되고요. 이렇게 하나 하고, 이게 둘이 두 번째 이거예요. 그리고 이걸 너무 길지 않게 해서 여기서 바로 들어와서 만큼 해서 바로 올라가요. 그리고 이쪽 부분에다 하나 이렇게 해서 양쪽. 필수는 이렇게 쓰시는 게 좋아요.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뭐 간단한 거니까 중심을 안 잡았지만 다 중심 잡아놓고 하세요. 중심 이렇게 잡아놓고 하시면은 훨씬 더 쓰시기 좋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 글씨를 쓰시는 분이다, 아, 만월 선생님께서는 그러면 세필 쓰시기를 많이 하세요. 그래야지 나중에 이런 작품 같은 거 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소품 같은 거 만들 때 글씨를 오래 썼는데도 잘 안 된다 그러면 세필 연습이 안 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여기 가운데서 점 찍으면 되겠죠? 무조건. 그렇죠? 예. 그럼 이걸 기준으로 이제 쑥 올라와도 돼요. 더 올라가도 돼요. 이렇게. 자, 요거는 좀 세웠죠? 근데 좀 더 눕혀도 돼요. 이제 내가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대신에 이거는 너무 많이 나가면 안 돼요. 이 공간이 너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바짝 붙이시고, 자, 요 간격만큼만 쓰시면 돼요. 간격만큼. 이렇게 하고, 우리가 마음 심자 쓸 때 해봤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하나만 더 들어간 거다. 그리고 왜 필순을 이렇게 하냐면 이게 행서로 쓸 때 이 필, 필순에 의해서 쓰여진다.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가요. 이건 타고 들어가도 돼요. 이렇게 넘어가서 일로 찍었다가 넘어오면서 이렇게 좀 멋은 있죠. 예. 근데 사실 좀 쓰기가 이렇게 뭐 녹록하진 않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바뀐 자들 가지고 어, 좀 잘 인식하시고요. 또 영상 보시다가 이상하다 그러면 그냥 질문을 하세요. 맞았다 틀렸다 판단하지 마시고. <laughs> 아셨죠? <laughs> 아이고, 이거 어쩌면 좋아. 예, 아무튼 제가 말씀드립니다. 백 번 쓰시면은 백 번 따라 쓰세요. 이 영상 보시면서. 자기 영상 올라갔는데도 몇, 몇 주가 지났는데도 뭐 열 번 이렇게 보는 영상이 있어요. 이 신청 뭐 하라 해. 그냥 재미로 하나. 어쨌든 욕심이 있잖아요. 내 이름 정도는 잘 쓰고 싶은 욕심이 있는 분들, 그건 또 필요한 분들만 댓글 다세요. <laughs> 아니, 아무튼 한 번을 보시더라도 필요하니까 그랬겠지만은, 예, 어쨌든 웃으면서 끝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